이 집의 하이라이트가 저는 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이 폭 있잖아요. 폭도 상당히 넓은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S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개동 19개 층 총 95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타입은 투룸부터 3룸까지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감각적인 내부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투룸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 1인 가구와 딩크족 분들이 늘어나면서 소형 평수의 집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오늘의 집은 역도 가깝고 내부 인테리어도 정말 예쁘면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도 굉장히 다양하니까 나만의 소형 평수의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부천역과 중동역이 있는데요. 도보로 이동을 하시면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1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주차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5층까지 전부 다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세대수가 95세대인데 주차 가능 대수가 110대나 가능하니까 100%가 넘는 주차 가능 대수를 보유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의 바닥이랑 그리고 벽면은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 쪽으로 이렇게 쭉 가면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지금 이렇게만 보면 키 큰 장이 총 4칸인 것 같은데 키 큰 신발장은 아니고요. 문을 열면 팬트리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부피가 큰 짐들도 한 번에 보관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투룸에 팬트리 있는 집이 많지가 않은데 오늘의 집은 팬트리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인 슬라이딩 도어 방식이 아니라 스윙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어서 들어가도 되고 당겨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스윙 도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면 가까운 곳에 이렇게 일단 주방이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식탁 겸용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판이 돌출형이고요. 상판 자체도 굉장히 폭도 넓고 큼직해요. 식탁으로 활용을 하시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 첫 번째 옵션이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삼성전자 제품의 인덕션, 3구짜리 인덕션도 옵션입니다. 자, 추가로 싱크볼 굉장히 큼직하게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이것도 함께 기본 옵션이니까 거의 뭐 주방에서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다 기본으로 제공을 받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은 상부장, 그리고 중부장, 하부장까지 넉넉하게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장에 이렇게 라인 조명도 있고 거울까지 있습니다. 자, 천장에 거울 있는 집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현관에 가까이 위치한 주방 봤고요. 바로 옆으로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두 개의 방 중에서는 작은 방으로 분류가 되는 공간이에요. 신혼부부분들이나 1인 가구분들은 이 방을 그냥 옷방으로 활용을 하시길 추천을 드리는데, 만약에 손님이 오셨거나 했을 때 침실로 게스트룸처럼 쓸 수 있는 이유가 천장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시원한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내부에는 삼성전자 제품의 AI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보조 주방까지 함께 있습니다. 자, 창문 너머로 우수한 채광 들어오고요. 실외기실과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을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집의 하이라이트가 저는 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이 폭 있잖아요. 폭도 상당히 넓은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거실 한쪽을 보면 이렇게 굉장히 감각적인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전부 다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딱 육안상 봐도 되게 예쁘죠? 예전에 일반적인 아파트들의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 순간적으로 여기를 그냥 확장해서 쓰면 거실이 더 넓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기본적으로 거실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확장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 같은 거 놓고 티타임 즐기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채광 아주 좋습니다. 남향이라서 채광 상당히 좋고요. 천장 조명도 라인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폭 제법 괜찮습니다. 뭐 젊은 분들은 감각적인 본인의 스타일대로 인테리어를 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소파가 이쪽에 있지만 소파를 이쪽에 놓고 맞은편 반대쪽을 TV월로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겠죠. 자, 천장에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은 직부등과 라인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아트월 인테리어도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TV를 놓는 공간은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선정리 아주 깔끔하게 할 수가 있고요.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벽지가 일반적으로 밋밋한 벽지가 아니고요. 이쪽은 각져 있지가 않고 둥글둥글하게 라운드 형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 뛰어놀기에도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마스터룸이고요. 마스터룸 가로 세로 전부 다 3m가 넘는 아주 널찍한 면적을 자랑하는 공간이고요. 부부 침실로 활용을 하시기에도 충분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직부등과 라인 조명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쪽에서 다시 봐도 면적이 제법 커요. 일반적인 3룸들의 안방이랑 비교를 해도 침실 공간이 절대 좁지가 않습니다. 큰 사이즈의 침대를 비치하시기에는 충분하고요. 나머지 남는 여유 공간에 원하시는 가전이나 가구들 비치를 하시기에도 적합한 오늘의 집 안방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욕실이고요. 욕실도 예뻐요. 일단 세면대, 언더카운터 세면대로 시공이 되어 있고 거울은 LED 터치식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위쪽으로 길쭉한 거울장 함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에 이렇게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으니까 물 청소하기에도 상당히 수월할 것 같고요. 휴지걸이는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 공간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일반 샤워기와 한 개의 코너 선반을 비롯해서 위쪽으로 레인 샤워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한 아주 고급스러운 투룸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